생일을 맞아서 본가에서 점심 식사를 같이 하기로 했거든. 이번에 음식은 올케가 음, 임신을 해가지고 올케 입맛에 맞추도록 했어. 어, 나는 약간 한약재 들어간 걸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는데 올케가 한약재 들어간 그런 오리탕 같은 거라든지 이런 걸 되게 좋아해가지고 오리 전문점 가기로 했거든. 같이 가보자. 미리 예약을 해놔서 세팅이 이미 좀 다 돼 있었어. 그리고 우리가 시킨 거는 생오리 그리고 오리탕이었어. 예전에 오리집 되게 자주 왔었는데 오랜만이라면서 엄마랑 동생이랑 얘기하더라고.
옛날에는 이런 게 유행이었나?
이게 한참 옛날 유행이었었지.
예를 들어 저 어디에
진흙구 옛날 우리 팔층 아줌마네.
그것도 있고 뭐 저것도 있었잖아.
거기 많이 갔어.
코스, 코스로 해서
그것도 유행이 있어, 그것도 한참.
나는 거의 생오리 위주로 먹었고 오리탕 같은 경우에는 올케가 먹었는데 다행히 입맛에 잘 맞는다면서 되게 좋아했어. 그리고 생각보다 이게 한약재가 안 들어가고 한약재 대신에 그 능이버섯 같은 게 대신 들어간다 그래서 내 입맛에도 괜찮았어. 그냥 능이 닭백숙 이런 느낌이더라고.
이거는 국물 자작해질 때까지 졸여주세요. 이거 포장해드려요.
네.
한쪽 테이블에선 이렇게 오리탕에다가 죽까지 만들어 먹고 다른 테이블에선 생오리를 구워 먹었어. 생오리가 기름기가 되게 많아가지고 되게 잘 익혀질 것 같은데 초, 초반에는 잘 안 익혀지더라고. 그래서 이거 왜 이렇게 안 익혀져? 이거 먹을 수 있는 거야? 이랬는데 그래도 한번 달궈지기 시작하니까 되게 급속도로 달궈지더라고. 오리고기 구울 때 냄새도 되게 좋아가지고 옆에서 계속 영상 찍으면서 언제 익나 언제 익나 하다가 야채랑 같이 익은 거 싸먹어봤거든? 진짜 맛있었어. <laughs> 그리고 이렇게 포장까지 해가지고 계산하러 가는데 이날은 내가 생일이라서 내가 냈어.
생오리 반 마리, 소주 하나, 공깃밥 하나.
그다음에 밥 하나. 맞아요.
맞아요, 그게?
쿠키여깄징.